Death will never come for an immortal. Mortal. Kulamak! Arise, my children. Feed! Give your soul to me. Kulamak! Arise, my children.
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권능 스태킹 대마법사 이름하여 제우스 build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build는 대마법사 build의 포텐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권능 스태킹 build와 혼합하여 완성한 build입니다. 지난 시즌에 비슷한 build가 있었죠. 권능 스태킹 대마법사 아크 build가 있었는데 그걸 좀 개량해서 이번 리그에 맞게 만든 build입니다. 그래서 스킬 같은 경우는 사실 번개도관, 천국의 번개도관, 구형번개, 혹은 치직되는 창 같은 비슷한 스킬들로 사용해도 무관하고요. 여러분의 스킬 상태에 맞게 메인 스킬만 교환해서 사용해도 됩니다. 번개도관이나 구형 번개는 비슷한 DPS를 뽑고 천국의 번개도관은 그 두 개에 비해서 한 반토막에서 3분의 1 정도 DPS가 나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 딜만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특히 DPS 상태만 보면 천국의 번개도관으로도 우버 메이븐, 우버 사이러스 정도는 skip이 가능해요. 근데 권능 스태킹 특성상 이 권능 스태킹을 예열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천국의 번개도관으로는 skip이 안 날 것 같아서 그림을 위해서 번개 도관을 사용했습니다. 어쨌든 이 빌드는 고자본 빌드고 굉장히 많은 큰 자본이 들어가는 빌드이기 때문에 최소한 80 divine 이상은 가지고 시작하셔야 원활하게 이전 엔드 빌드에서 넘어왔을 때 정말 강해졌구나 라는 느낌이 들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애매하게 30 divine, 40 divine으로 이 빌드로 넘어오면 그전과 큰 차이가 없이 넘어오게 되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자본을 충분히 모으셔서, 요새 또 돈 잘 모이잖아요. 자본을 충분히 여유 있게 모으셔서 넘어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마법사 IP는 필수는 아니고요. 제가 가성비 세팅을 여러가지 좀 소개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좀 자본이 부족하신 분들은 가성비 세팅으로 맞추시고, 저처럼 조금 자본이 충분하신 분들은 저만큼 혹은 저 이상으로 맞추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먼저 패시브 트리부터 보겠습니다. 패시브 트리는 흔히 볼 수 있는 권능 스태킹 보드에 마나 노드를 좀 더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불가지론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에너지 보호막을 쓰질 못해요. 그래서 모자란 총 생명력을 메꾸기 위해서 최대한 생명력을 많이 땡겨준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모자란 생명력 EHP를 메꾸기 위해서 좀 굉장히 다양한 기재를 채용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노드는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피해 상태 이상 효과 증가로 폭풍보주에 1타에 우버보스가 65 감전을 맞을 수 있도록 이제 찍어줬습니다. 네, 우버보스를 킬하는 분이 아니라 일반 사냥을 하시는 분이면 고유적 치명타 피해 배율이 더 좋은 효율을 발휘합니다. 충전 숙련의 권능당 피해, 그 다음에 감전 최대 효과 증가, 마나 최대치 증가가 감전 효과에 적용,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 수호 스킬 사용 시 마나 회복, 이런 노드 찍어주시고요. 다음은 jewel 볼게요. 대형군 jewel 같은 경우는 분광심장, 번뜩이는 사고, 광범위 파괴 이렇게 두 개를 쓰는데요. 사실 광범위 파괴는 찍는 노드는 아니에요. 근데 광범위 파괴를 제외하고는 이 뒤로 가는 게 없어요. 예를 들면 분광심장이 뒤로 가거나 번뜩이는 사고가 뒤로 가버리면 노드 하나를 낭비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그냥 이대로 써주시면 돼요. 또 저항이 좀 많이 모자라는 빌드이기 때문에 저항을 분광심장으로 채워줍니다. 그 다음 jewel이 굉장히 중요해요. jewel 중요한데 기존에 쓰던 와처 그대로 사용하시고요. 진노 번개 관통, 진노 번개 피해 이런 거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건강한 마음은 여기 있었는데 일로 옮겼습니다. 이쪽 jewel 같은 경우는 이제 호전적인 신념의 도미누스 이름이 중요해요. 를 사용하는데 헌신당 범위 피해나 원소 피해 둘 중에 하나 사용하시고요. 다른 한쪽은 헌신당 마나 재생을 꼭 사용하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 번호가 엄청 자유롭게 있거든요. 근데 번호가 바뀌면 이 옵션들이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막 옵션이 맘대로 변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군단 jewel finder로 찾아서 사용해야 되는데 그건 사용법이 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그 번호를 가져오셔가지고요. 이 POB에다가 이 번호를 바꿔보세요. 내가 경매소에서 본 게 3854다. 그럼 이렇게 쳐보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옵션이 뭐가 변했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죠. 3854 같은 경우는 우리가 꼭 필요한 노드를 변하게 하는 그런 번호는 아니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에게 맞는 번호를 찾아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거지 같죠? 예, 게임을 진짜 이상하게 만들었는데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되게 중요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노드가 변하면 딜이 엄청 깎이고 이런 노드가 빠지면 뭐 주문 피해량이 엄청 줄어들겠죠. 그래서 요거 빠지면 진짜 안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번호도 중요하다라는 거 똑같이 사용하실 필요는 없어요. 한 2 divine 정도면 적당한 가격입니다. 그 다음에는 기존에 사용하셨던 폭풍 연막 그대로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보호막이 줄어들고 여기 있는 에너지 보호막 숙련도 빠지기 때문에 기절에 대한 대응력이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불변의 힘을 사용해서 기절을 줄여주시고요. 가장 좋은 거는 980 이상이 좋은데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마나와 치명타 피해 배율이 올라가는 jewel 사용해 주시고요. 뭐 마나 생명 치배 두 개도 괜찮고요. 뭐 마나 치배 두 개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가장 비싼 jewel인데 이제 숭고한 환영이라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라 효과 증가를 시켜주고 활력 감소를 얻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생존 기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활력 감소로 적이 주는 피해를 엄청나게 줄여줍니다. 그래서 사용하시면 좋은데 너무 비싸면 초반에는 일단 빼시고 추후에 너무 비싸다면 추후에 구매하시면 되는 품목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없다면 생명력 마나 치배 jewel 쓰시면 돼요. 자, 전직 노드 같은 경우는 기존에 빛나는 헌신을 힘의 신념으로 바꿔줍니다. 이러면 이제 인내 충전을 통해서 생존 기제가 생기고 최소 권능 충전을 통해서 조금 더 권능을 빨리 채울 수 있게 되죠. 그리고 권능 충전 최대치까지 올라가고요. 그다음 보시면 이 사고의 영역에서 얻는 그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무의미가 하게 돼요. 이 불가지론자 때문에. 그래서 좀 아까울 수 있는데 그 외에 뭐 스킬 마나 소모 감소라든지 뭐 효과 범위 증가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이 노드가 좋다고 봅니다. 근데 마나 소모 감소를 좀 해결할 수 있다면 빛나는 헌신 노드도 나쁘지 않아요. 자, 이쯤에서 질문이 많이 나올 것 같은 게 RF를 켰을 때 마나가 줄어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 불가지론자를 끄게 되면 생명력이 줄어들죠. 그래서 불가지론자를 켜서 정의의 화염으로 인한 생명력 소모를 불가지론자로 마나로 바꿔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나 재생이 부족한 분들은 마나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마나가 다 달면 생명력도 줄어들겠죠. 그래서 마나 재생을 최소 1500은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자동화를 사용해서 비전 망토까지 써주면 1800까지 올라갑니다. 여러분은 최대 1500 정도까지 나오게 맞추시면 돼요. 전 여유 있게 1800으로 맞춰줬습니다. 어쨌든 마나 재생이 가장 중요하고 절대 타협하지 말아야 할 거는 마나 재생이에요. 조금 복잡한 내용이 이제 나올 건데 아이템 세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옷은 저항의 망토를 사용해줍니다. 마나 최대치가 높은 게 좋고요. 타락옵을 구할 수 있다면 장착된 gem 레벨이 가장 좋고, 그다음에 뭐 효과 범위 gem 레벨 같은 게 좋은데 사실 플랫딜이 워낙 높기 때문에 번개도관 이 주스킬의 레벨이 올라가는 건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오히려 대마법사 보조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장착된 gem 레벨이 가장 좋다. gem 구성 같은 경우에는 연간 보조와 치명타시 권능 충전 보조, 대마법사 보조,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를 기본으로 가져가시고요. 천국의 번개도관이나 구형 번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각성한 주문 메아리 보조 쓰시고요. 일반 번개도관을 사용하시는 분은 주문 메아리가 안 먹기 때문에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성한 주문 메아리 보조 같은 경우도 바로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처음에 진입할 때는 일반 주문 메아리 사용하시다가 각성한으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투구를 볼게요. 투구는 되게 중요한데 이 새로 나온 옵션 중 으스스한 옵션 중에 지능당 마나 최대치, 권능 충전 최대치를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 권능 충전 최대치도 얻고 마나까지도 거의 700 정도를 받게 돼요. 많이 얻는 분은 거의 뭐 1000 가까이 얻을 텐데, 그래서 이 옵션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총주교 포식자 옵션에서 재생속도라든가 권능당 피해까지 얻어갈 수 있고, 또 정말 말도 안 되는 케이스겠지만 그 전쟁군주 옵션을 통해서 권능 충전 최대치를 하나 더 가져갈 수도 있을 걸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고정 옵션에서는 또 총주교 옵션과 포식자 옵션으로 권능당 피해, 권능당 재생속도까지 가져갈 수 있어서 굉장히 강력한 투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은데 매물이 없어요. 대체제를 알려드릴 거예요. 요거랑 비슷하게 좋은 거는 이 열기와 오한 모조품에 권능 충전 최대치가 붙은 겁니다. 열기와 오한을 타락시켜서 만드시면 되는데 그냥 구매하시려면 뭐 15, 20 divine을 쓸 거예요. 근데 열기와 오한 모조품이 지금 10카오스 정도밖에 안 하니까 그걸 한 30개, 한 50개 정도 구매하셔서 직접 타락을 하시면 뭐 뽑을 수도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좀 시도를 많이 해봤는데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사서 준비해 드렸고요. 오히려 지금 이 상태, 요 정도 세팅보다는 이게 딜은 더 높아요. 다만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전미어 3 옵션이라든가 권능당 마나, 권능당 피해, 권능당 재생, 높은 양의 마나 최대치가 이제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옵션으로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요건 너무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가성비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건 열기와원 모조품이고요. 권능 충전 최대치는 가능하면 무조건 붙어있는 걸 쓰셔야 돼요. 기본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없으면 데미지가 한 30% 낮아져요. 데미지가 엄청 크게 낮아집니다. 스킬은 폭풍 보조, 과충전 보조, 벌어지는 상처 보조 사용해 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65 감전을 걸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효과 범위 증가 보조, 마무리 타격 보조 뭐 이런 것들 사용하시면 돼요. 다음 장갑 볼게요. 장갑 같은 경우는 집중시 공시속을 전 달고 있는데 집중 사용하는 거 어려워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집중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장막 옵션 중에 일반 치명타 확률 증가랑 치명타 시 원소 피해 증가 옵션 있어요. 그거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그거 넣으시고 만화 생명, 모자란 저항과 뭐 스탯 같은 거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 고정 옵션은 처음에 사용하셨던 것처럼 노출 시 번개 저항 감소, 그 다음에 낙담 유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킬은 비전의 망토, 비전 쇄도 보조, 자동화, 지속시간 증가 보조 써주시고요. 자동화는 이렇게 클릭을 하셔야 on off가 됩니다. 전 잠시 꺼놓을게요. 시끄러우니까. 신발 같은 경우는 지금 그 폭풍연막의 감전 회피를 채우기 위해서 감전 긴급 회피랑 원소 상태 이상 긴급 회피를 채워줬거든요. 그래서 감전 면역을 챙겨줬고 폭풍 연막을 통해서 모든 상태 이상 면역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에 도순신, 도피순풍 신발을 사용하면 DPS가 10% 정도 더 오르고 EHP도 오르기 때문에 결국 최종적으로는 도순신으로 변경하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저는 지금 현재 뭐 아이템 제작 때문에 자본이 부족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스킬은 바알 정의의 화염 사용해 주시고요. 정의의 화염도 키고 특수한 상황에서는 바알 정의의 화염도 사용하는 거예요.
그다음 차가운 폭발의 서리전멸과 서리전멸 같이 쓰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쿨 타임 때문에 두 개 다 쓰고 있는데 뭐 사람에 따라서 한 개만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리전멸의 마무리 타격 보조 연결해 줬는데 이거 뭐 굳이 필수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비우고 남는 자리에 뭐 포탈, 사망시 포탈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스킬의 강화 보조를 연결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무기는 공허 충전기 두 짝을 사용하시고요. 감전 면역이기 때문에 권능 충전 최대치 두 개 올라가는 방패를 사용해도 괜찮은데 이게 더 세요. 그래서 이렇게 쓰세요. 가능하면 쓰시고 옵션은 시전 속도랑 일반 치명타 확률 높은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힘의 부적, 진노와 영원한 축복 보조 연결해서 진노를 사용해 주시고요. 오라를 하나밖에 못 쓰기 때문에 이 오라 효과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쪽은 신비학자의 낙인의 원소 약화와 전도성 넣어주시면 되고요. 목걸이는 아찔의 결전 멸망의 속삭임 성유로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기폭제 작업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지 같은 경우는 가장 좋은 건 권능 충전 최대치가 붙은 결합 반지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현재 지금 그 반지의 가격이 베이스만으로 거의 100 divine 이상을 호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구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권능당 주문 피해가 붙은 반지를 사용하시고요. 요것도 가격이 뭐 낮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고정 옵션은 하나는 꼭 있는 게 좋아요. 이게 있고 없고에 따라서 딜 차이가 심해집니다. 그 다음에 장비 자체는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에센스를 던져서 멸시 에센스죠. 귀를 찢는 멸시 에센스를 던져서 마나 재생 속도가 나올 때까지 뽑아주시고요. 거기다가 전미어 변경 불가를 넣고 시전 재련, 수확을 돌려서 시전 속도를 1tier 뽑아주시면 됩니다. 전미어가 완성이 되고 그 다음 전미어 변경 불가를 한 다음에 장막의 오브를 던지면 이제 마나와 마나 소모 감소 옵션이 붙거나 아니면은 생명력과 마나 재생 옵션이 붙어요. 둘 중에 하나 붙여주시고 남은 하나를 작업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남는 접두 옵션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그런 비슷한 반지를 하나 더 써주시고요. 뭐 귀찮으면 저처럼 이렇게 칼란드라의 손길로 그냥 이걸 복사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허리띠는 저는 마법사의 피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경우에는 전창조와 이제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화강암 플라스크, 은 플라스크, 수은 플라스크에 저항, 시전속도, 방어도, 치명타 확률 챙겨주시고요. 만약에 마법사의 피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 지난번에 사용했던 것처럼 그 높은 저항, 3저항이 붙은 명계의 조임쇠 사용해 주시고요. 심연 주월에서도 모자란 저항과 모자란 스탯 채워주시면 됩니다. 명계 조임쇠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감전 회피를 맞추기도 쉽고 생명력과 마나를 충분히 올릴 수 있어서 장점이 있어요. 다만 이 플라스크 효과 증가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데미지 면에서 조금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플라스크에서 이렇게 효과 증가를 사용하시면 안 되겠죠. 대신에 치확, 방어도, 플라스크 종류는 똑같이 사용해 주시고요. 저항을 충분히 메꿀 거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추가 원소 저항 사용하지 마시고요. 이 자리에 뭐 이동 속도라든가 뭐 필요한 옵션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자리에는 가장 좋은 건 전창조예요. 어차피 회복력이 어마어마하게 높고 가장 위험한 타락한 피 같은 경우도 랄라캐쉬로 막아줄 거기 때문에 사실 충분히 지속피해 커버가 돼요.
그래서 전창조가 가장 좋고요. 전창조가 너무 비싸니까 이걸 사용하기 힘들다 하시면은 마나 플라스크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창조가 주는 그 효과가 너무너무 좋고 그 다음 회복력이 좋은 빌드 특성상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꼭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창조를 빼면 EHP가 거의 2만이 떨어집니다. 2만. 전창조 하나로 EHP 2만이 오르기 때문에 카오스 저항이 올라가는 것도 꽤 좋죠. 자, 가성비 세팅에 대해서도 충분히 소개시켜 드렸어요. 어거지로 비싼 거 골라서 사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조금 타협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판테온 같은 경우는 솔라리스를 사용하셔서 뭐 치명타 추가 피해 감소나 원소 피해 감소 같은 것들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랄라캐시 꼭 사용해주세요. 타락한 피나 출혈에 대한 면역 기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7tier 때문에 이 빌드를 좀 고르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서 17tier 한번 설명해드리면, 17tier는 어차피 어떤 빌드든 간에 모드를 안 가리고 깰 수 있는 빌드는 없거든요. 없다고 말씀드려도 무방하다고 보는데 옵션을 잘 선택하셔야 돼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충분히 돌 수 있는 거니까 빼고, 이것도 깰 수 있는 모드네요. 뭐야. 이런 거. 효과 범위 증가에 투사체 증가, 피해 증가 이런 거 붙으면 그 뭐 운 좋으면 깰 수 있겠지만 웬만하면 진짜 어렵거든요. 효과 범위 감폭도 먹으면 또 이 아틀라스 패시브를 통해서 굉장히 지도가 강해지기 때문에 범위가 거의 지금 원래 이만한데 요만해져요. 진짜 엄청나게 작아집니다. 그래서 범위 하나만 붙으면 모르겠는데 적의 효과 범위 증가와 투사체 증가, 피해 같은 게 붙으면 좀 어렵습니다.
Keep your eyes sharp.
그래서 처음에는 좀 이런 것도 좀 돌려서 이렇게 원하는 옵션을 찾으셔야 돼요. 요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기는 어렵고요. 직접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7tier 제외하고 16tier 이전에서 일반적으로 꼭 기피해야 하는 맵 옵션은 원소 반사랑 그 다음에 재생불가 정도가 되겠습니다. 원소 반사 같은 경우는 여기 원소 숙련을 찍어주고 여기서 반사로 받는 원소 피해 감소를 찍고 유골 판테온을 사용하면 반사 면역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원소 반사는 사실 못 도는 건 아니다. 근데 이 재생불가 같은 경우는 못 돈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17tier 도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 17tier 이니만큼 사실 가볍게 돌 수 있는 빌드는 없어요. 뭐 스탠다드 빌드에서도 몇십 미러인데 못 깨는 빌드도 있다고 하는 걸 보면, 네. 아 맞아, 이거 귀찮은 건데 그 뭐야, RF를 키는 빌드는 맵에 들어오면 RF를 켜야 되거든요. 전 정의의 화염을. 그래서 맵에 들어왔을 때 꼭 정의의 화염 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 꺼졌죠. 이런 식으로 켜주시고 DPS 차이가 많이 납니다. 방금 전에 때릴 때랑 지금이랑 DPS 차이가 많이 나죠. 렉이 왜 이렇게 걸리냐? 어씨. 요새 서버 상태가 좀 안 좋더라고요.
이게 사실 맵마다 어떤 맵은 그냥 쭉쭉쭉 진행해도 되는 맵이 있고 어떤 맵은 이런 식으로 좀 몹을 잡으면서 진행해야 되는 맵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사실 여러분이 좀 해보셔야 감이 올 거예요. 이 맵은 제가 왜 이렇게 진행하냐면 그 수수께끼 그 항아리가 있거든요. 그 항아리에 제가 갖다 박으면 이 RF가 항아리를 터치면서 제가 죽어요. 그래서 지금 조심하는 거고, 그 다음에 투기장 들어오시면 이렇게 힘의 부적 깔고 감전 걸어주고, 이제 바알 정의의 화염을 쓴 거예요. 피가 빠진 건. 이런 식으로 몹들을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Mortal flesh is so fallible.
굉장히 아프죠? 아이고 아이고 죽었네요.
Shadow, rise and fight!
그래서 무빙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완전 tanky build는 아니기 때문에 데미지가 세다는 건 좀 탱에서는 조금 타협을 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또 물리피해 300% 원소 gain이 있고 권능 최대치가 있고 또 몬스터 생증까지 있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빡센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디바인을 벌었네요. 어쨌든 분명 강력한 빌드임에는 뭐 변함이 없지만 플레이하는 분들에 따라서 완전 tanky한 빌드를 원하신다면 이 빌드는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딜찍누에 가깝고, 저는 육각형 빌드에서 딜이 조금 더 튀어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17tier 기준으로 보면 그렇지 않아요. 17tier 기준으로 보면 딜찍누에 가까운 빌드입니다. 그래서 탱이 좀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사실 17tier를 tanky하게 할 수 있는 빌드가 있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은 좀 명심하시고요. 뭐 이걸로 17tier를 모두가 깰 수 있다, 모두가 지금 저처럼 이렇게 쉽게 깰 수 있다고는 저는 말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버보스를 클리어한다거나 아니면은 보스 런을 돈다거나 뭐 정복자 런 같은 걸 한다 하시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유배생활 되시길 바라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과 또 디스코드 질문 게시판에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